능이버섯, 효능 부작용. 야생버섯 중에서 맛과 향이 뛰어나 많은 사람으로부터 사랑을 받는 버섯으로는 능이버섯이 일 등이고요. 다음으로 표고와 송이가 있어요. 능이버섯은 좋은 약성을 가지고 있어 약용버섯이라고 할 수 있어요. 갓의 색이 연갈색이며 넓게 퍼져 있는 게 좋고 인공재배가 불가능하므로 모두가 자연산 능이버섯이에요. 일. 항암작용. 능이버섯이 유명해지기 시작한 이유가 바로 이 항암효과 때문이에요. 능이버섯이 함유하고 있는 렌티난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제로서 체내 활성산소를 억제하여 세포의 재생을 도우며 암세포의 증식 및 발생을 예방해주는 효과가 있어요. 이. 콜레스테롤 저하. 능이버섯에는 베타글루칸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베타글루칸은 우리 몸의 콜레스테롤의 수치를 조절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혈관의 문제는 혈액의 흐름을 방해하여 몸의 영양소를 적절히 공급하거나 노폐물을 배출할 수 없게 되어 각종 성인병 등 많은 합병증을 겪게 돼요. 능이버섯은 우리 몸 건강의 기본이 되는 혈관을 건강하게 해주어 혈압을 조절해주는 기능이 있어요. 삼. 염증 예방. 별다른 질병이나 질환이 없는데 몸이 안 좋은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체내 만성염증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중 수은, 카드뮴 등의 중금속은 체내의 만성염증을 유발할 수 있는 독성 물질인데 능이버섯은 독성이나 이런 나쁜 물질을 배출함으로써 체내 염증 예방에 효능이 있어요. 사. 기관지 질환 예방. 능이버섯에는 여러 가지 미네랄들이 들어있는데 이 미네랄들은 호흡기 질환에 큰 효과가 있을 뿐만 아니라 호흡기 점막에 다양한 영양분을 공급하기 때문에 각종 염증성 질환으로부터 우리 몸을 지켜줘요. 오. 소화 능력 개선. 능이버섯에는 단백질을 분해시킬 수 있는 프로테아제가 많이 함유되어 있어 소화기능 향상에 큰 도움을 주고 단백질을 분해하는 능력이 뛰어난 만큼 고기와 함께 섭취하면 소화기관에 부담 없이 영양분을 섭취할 수 있어요. 육. 혈관 건강. 능이버섯은 베타글루칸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콜레스테롤을 조절 효과가 있어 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을 줘요. 체내 나쁜 콜레스테롤은 혈액 내 혈전을 만들어 혈관을 막히게 하는데 혈관에 쌓인 콜레스테롤을 녹이고 혈관을 혈액순환이 잘 되도록 부드럽게 하고 노폐물을 배출시켜요. 칠. 장기능 향상. 능이버섯은 다른 버섯류와 마찬가지로 각종 식이섬유와 수분으로 이루어진 식품이에요. 이 식이섬유와 풍부한 수분은 장내 운동을 촉진시키고 버섯의 수분감이 변을 부드럽게 하여 규칙적인 배변 활동에 도움을 줘요.
부작용. 능이버섯을 생식하게 되면 식중독에 노출될 수 있기 때문에 꼭 열에 가열하여 섭취하거나 햇볕에 건조시켜 활용하시기를 권장해드려요. 또한 능이버섯은 찬성질을 가진 성분으로 몸에 열이 많으신 분들이 드시면 체온 조절 등의 효과를 받으실 수 있지만 몸이 찬 사람들은 과다하게 섭취할 경우 복통, 설사 등을 유발할 수 있어요.